내가 장갑을 늦게 가야겠다.
난 이 새끼 일단 모르겠다.
일정하고 하면은 너무 안 튼튼해.
슉 슉 슉.
그냥 올라가지. 내가 먹고 가면 되는데.
아니 어차피 뒤에 티모시 있어 가지고. 아 나 그냥 바로 타워 치라고요?
어,
그게 낫겠네요.
레나 개새끼가 다 처먹었어, 씨.
좆됐네, 레나.
다 뺏겼어?
고수임. 씨발. 레나한테 발리면서 울면서 돌아와야 되네.
뭐야 이거?
좀 안 좋아 보인.
나는 살았는데 경이 좆된 것 같은데?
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가버린 듯해. 뭐야.
마를렌 아! 아 이게 이렇게 잡히네. 아 못 살겠다. 큰 거?
레캠 각재는데?
아, 아이작 개새끼 아깝다. 레퀴엠 같았어, 방금.
아,
저런. <laughs>
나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는데.
그랬구나.
뭐야 이거?
재련 오른쪽.
마를렌 이거 노릴 수 있나? 나이스.
아이자 먼저, 아이자.
야 제리
레캠.
오우 쉣.
앞은 내가 보고 있거든? 앞에 좀 도와줘야 돼. 나 죽어. 아
재련 개피야?
나이스. 마를렌 잘랐다. 어 둘 다 잘랐네. 나이스.
재련 짤. 보통 기억할게.
그래, 맞아. 형 스택 쌓아야지.
킬캐 꿀딱. 킬캐 꿀딱. 어디까지 미냐, 어디까지 미냐. 트룹.
아이작 올 것 같은데?
한 명은 앞을 봐야지 않을까?
오른쪽, 오른쪽.
아 이러면 또 죽겠는데?
그 방음 내 트룹.
대령 공인 것 같은데?
재령 공이에요.
응, 공이야, 공이야, 공.
뭐야 쟤네.
어우 쉣.
아 또 공이 저렇구나.
트루퍼 개피예요.
궁 잘 들어갔는데? 마를렌 잡겠다.
아, 잡았어.
나이스.
아 씨바. 아!
아, 죽었어.
밀어내지 않았으면 잡는 건데.
아 왜 씨발 졸로 쏘는 거야?
아이작 개피, 아이작 개피, 아이작 개피.
일로 던져주세요.
아이고.
아이고야.
잠깐만. 알아서 잡지.
아.
아이고, 에임이 절로 돼버렸네. <coughs> 휴톤.
자동 조준 때문에 망했네.
바야바가 남아있나?
바야바는 있는데 일어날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
못 일어나겠다, 이거.
못 일어난다.
아이고.
어, 살았네. 사슬이 살렸다.
아, 쓰레기 조심, 쓰레기 조심.
아
어?
네.
씨발 죽었다. 아
아이고.
아니야, 살려줄게.
세계수?
레나 뒤, 레나 뒤. 큰 거.
아 이거 한 번만 재료는 한 번만.
아, 씨.
아, 이거.
아 티모시 씨발 쓸모 존나 없네 이 새끼.
아, 잠깐 내가 너무 급하게 간다.
그러니까 제레온이랑 걔랑 다 반피예요.
쏘리. 음. 아, 근데 내가 너무 자꾸 급하게 가서.
얘도 개피.
고립되는데 내가 가버리네.
야!
랩업 해야 되는데.
저 죽었으면 딱 좋은데 안 죽네.
아깝네. 죽었으면 딱 마를렌까지 죽이는 건데, 그쵸?
왼쪽 림 먹으러 올 텐데, 이거? 제로 논다.
가는 중.
말렌이다. 아이고.
물론 같이 있다. 이 파란 거 먹으러 올 것 같은데. 아, 저쪽으로 가네.
아유, 아까워라.
아, 내가 그냥 천천히 갈 거겠다. 마음이 급해. 천천히 해야 되는데.
형들 저 느리니까 감안하세요. 일진입니다.
음,
와, 나 킬 진짜 개 많이 먹었다. <laughs> 개꿀딱.
스택 많이 쌓으셨겠네. 저 중앙 한번 밀게요.
25는 쌓았을 듯.
아니야, 20이야. 지금 빨간색 철거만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.
아, 진짜? 어.
1이 더 크지 않나?
킬이 더 큰데, 그래 딱 20이야, 지금. 스택.
4킬에서 딱 20인데. 어시가 하나도 없어가지고.
아 까비.
어치도 없고 저거 먹은 게 없어가지고 지금.
눕혀놨거든요. 여기 앞에 재려놔요.
데려온 간다. 데려온, 데려온.
캐럴?
데려온 물었어.
아, 쓰레기? 쓰레기라 나 못해줘?
데려온 얘 물려있어.
캐럴.
옆에
아, 재료는 살았다.
쉣.
나 죽어. 트루퍼라도 잡아야 되는데.
아 조졌다 이거.
잠깐만요.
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.
컷.
어, 이거 죽었는데?
어, 씨발. 캐럴 공 여기 앞에서 튀어나오고.
미안해요, 형. 미안해요, 형.
와, 캐럴 저 안에 있는 줄도 몰랐다. <laughs> 아니다, 개피?
뭔가 티모시가 열심히 탱커를 봐주는 것 같긴 한데 왜 이렇게 레나가 안 녹지? 왜?
내가 아직 모자가 안 나왔어요.
동호 형 제가 계속 앞에 도와주러 가도 괜찮아요?
티모시랑 하도 될 듯. 이 새끼 그냥 그래도 뒤는 커버는 잘 쳐주네.
네. 네.
타워 치자. 아, 나이스.
잡았어요.
나이스.
아, 이러면 리얼 타워 저 수월하게 칠 수 있는데 스톤이 살아나온다 가정하에.
어, 잡았어? 아이, 씨발. 어, 오예. <laughs> 뻘짓거리했네.
와, 뭐야, 구석에 있었지?
빠지셔야 될 듯 그냥.
음.
나 오늘따라 사쿠 소리 이상하게 들린다. 아, 이렇게 답답하게 들리지?
<clears throat>
레나 물었어?
돌아갈게요.
이잘.
아, 그럼 내가 앞에 볼게.
중앙으로 갔으니까 4번에 스킬 한 번씩만 박을까요?
캐럴 센터로 빠졌어.
아직 중앙에 있어요.
그런데 뭐 욕을 박을 만큼 지랄 같지는 않군 그래도.
이제 나갈게요. 나갈게요, 나갈게요. 형 그냥 나오세요.
음.
음.
이거
나 질주.
레나 질주.
도와주세요, 이거.
아, 저기 있다.
레나 여기. 아 빨리 모자를 뽑고.
코인 네가 먹어.
아, 드세요, 드세요. 저 이거 먹으러 갈게요. 그거 드시고 일로 내려오시면 이 코코도 같이 드시죠.
응, 그래. Thank you. 레그람.
네.
네.
트리피치 왜 이렇게 좋아?
그러게, 존나 좋네.
어휴, 조심해요, 윌러드.
반피예요.
반피?
음, 3분의 1.
잠깐만. 아 미친.
제가 봤어요.
잡음.
두 명, 두 명. 딜러 두 명.
간다 간다 간다.
앞에 보겠다, 하나.
아, 나 죽겠다, 이거.
이거 캐럴 개피.
아이고야.
나이스.
큰 거, 큰 거, 큰 거.
큰 거 한 대 맞았어. 더 던진다. 나한테 쓰네. 근데 집에 못 데려가죠?
아, 어씨, 안 들어왔네. 씨, 아까 많이 쳐놨는데, 그 시간이 풀려가지고.
우와, 갑자기 마를레 1500도 씨발. 와, 씨발.
레나 궁. 레나 궁.
네.
여기 있네.
오늘, 여기.
어?
근데 내가 너무 연약해서 좀 그런데.
아, 그래요? 그럼 빼죠.
아, 나 레벨 뭔가 이상한가 했더니 씨발 모자를 찍었네. 아, 장갑 찍어야 되는데.
와타시 립이 너무 맛있어 보인다. 미안 황녀야.
응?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다시.
어 그거는 먹되 이건 내 거임.
아, 제발 코코가 들어오길.
내 거.
코코, 코코. 됐다. 아, 허리 사야겠네.
아니, 좌클릭이 왜 안 눌려, 당황스럽게.
라인 오른쪽 좀 쭉쭉 밀게요. 좀 시야 좀 봐주세요.
음흠.
어차피 경코인 드셔야 된다 그랬으니까. 어 새끼가 빡치게요? 야 이 새끼야.
<laughs> 블러드 커터 사거리 개기네, 이거 스택 쌓이고 나니까. 레나, 지금 돌아간다, 그거 인빙무 했지?
아, 저기 아깝다.
잡았어요.
아, 캐럴이 너무 아깝다. 아, 저 개피도 씨발.
언덕에 올라가 있어요, 레나.
두 명.
어, 이거 꽂아도 되나?
아, 좀 편하게 뒤져 그냥. 뿅.
죽어 이 새끼야. 오얘 킬 들어옴.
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.
오케이, 풀 스택, 씨발, 개꿀딱.
아, 아, 형이 딱 재련 막아줘서 살았다.
네, 진짜 거짓말같이 티모시 택밑딜인데?
아니, 서포터라고 생각하죠.
아니네.
아니야, 아니야. 상밑, <laughs> 방금 그거 한타 때 올라갔나봐. 탱비들 아니야.
괜찮아 보이는데?
아, 씨발 미쳤나봐 이 새끼.
근데 얘가, 카로슈가 재밌긴 한데, 제이만큼 또 딜이 안 나오네. 찍어야 될 게 많아서 그런가.
그것도 그렇고 딜타임이 너무 오래 걸려 제이에 비해 솔직히. 제이는 탁탁 하면 제 딜타임 끝인데.
아, 근데 이거 두 번 쓸 때부터가 존나.
어, 센터.
<gasps>
어.
센터 개꿀딱.
아 이게 잡히네. 아 무는 거였는데.
동굴 보인 것 같은데요? 나 일로 가도 되겠지?
인가 오른쪽 가자.
오른쪽 가자.
가도 돼.
쫄래 쫄래. 마열랑 큰 거? 바를리스타?
아 바이버 맥시모 먹었는데 아깝네.
이거 한 명 왼쪽 봐줘야 될 듯?
내가 봤을
땡길 수 있었으면 들어갔을 텐데.
두 명. 제레온.
큰 거?
어, 옆에 레나.
아우 쉣.
봐주겠다.
와우 씨.
이런 맛이군.
살았다, 살았다.
제레온 물고 있어.
잠깐만.
여기,
진호 잘랐어.
사과는 하지 않아.
두명고.
나이스.
오케이.
응.
아, 근데, 야, 카로슈 궁이 너무 좋다, 진짜, 씨발.
나 땡길게요. 카로슈 궁이 솔직히 좀 너무 좋지 진짜.
아, 부채꼴로 그냥 다 터뜨려버리네.